자, 오늘은 히스이 미끄래곤을 써볼 거예요. 성격은 대담이고요. 도구는 먹밥, 그리고 특성은 초식 또는 조가비 갑옷 끼셔도 되는데 저는 초식을 썼고요. 비행테라입니다. 노력치는 체력에 172, 방어에 236, 특공에 4, 특방에 92, 스피드에 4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여기가 원종이고 밑에가 히스입니다. 특 내구는 그대로 똑같아요. 150. 근데 방어에 100이 갔다는 거예요. 어차피 미끄래곤 스피드 뭐 그렇게 그닥 중요하지 않거든요. 자, 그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후파가 먼저 나왔습니다. 후파. 자, 일단 상대는 2차원 러시. 아, 근데 왜 이렇게 아파? 내 생각보다도 더 아프잖아. 농상. 자, 방어력 2랭크 상승시켰는데 이제 뭘 할 수 있는데? 네? 쌍두인가? 아, 잠깐만. 2차원 러시 저거 특수기야? 아니, 물리기 아니었나? 아니, 저거 물리기 맞는데? 아, 그냥 쌍두로 쓰는구나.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아! 아, 맞다. 저거 매지션이지. 저거 개웃긴 거 있는데. 내가 생구면은 상대 기띠 발동되고서 생구 뺏어서 죽는다? 아, 이거 근데 좀 큰데, 이거 뺏긴 거. 예? 와, 버텼어! <laughs> 미끄래곤 진짜 괴물. 이 괴물 자식. 그리고 잠자기로 풀피를 채웁니다. 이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와, 히스이 미끄래곤 개사기네. 암석봉인 의미 없쥬. 두드리짱 근데 지금 빼는 건 조금 늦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또 모르긴 하죠. Body Press. 이런 젠장. 화염방사. 기억구슬 있니? 냉동빙. 와, 근데 진짜 미끄래곤. 아니, 얘 심지어 돌조도 아니잖아요. 먹밥 뺏긴 거 보셨죠? 돌조도 아닌데 특내구가 그냥 괴물이야, 미끄래곤 얘는. 미끄래곤 자체가 그냥 특내구 괴물이에요. 나이스 화상. 이러다 얼면 어떻게. 아이, 내가 그 정도로 재수가 없진 않아요. 그리고 잠자기로 다시 풀피. 그리고 상대는 화상 데미지에 쓰러지겠죠. 와, 근데 진짜 미끄래곤 보면서도 역겹다. 얘 거기다 농성까지 쓰니까. 그리고 얘가 원종 미끄래곤과 다르게 방어 종족값도 좋기 때문에 괴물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드리짱이죠.
자, 그리고 거대 해머. 이걸로 저를 잡을 것 같진 않습니다. 급소가 뜨더라도 말이죠. 그리고 요번 턴에 깨고 바디 프레스 마무리. 거기다 얘는 또 급소로도 못 잡는 게, 만약에 조가비 갑옷을 특성으로 준다 그러면 급소도 안 터지기 때문에 진짜 미끄래곤 이거 진짜 튼튼합니다. 튼튼함으로 이기는 거예요. 마스카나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런 개 같은. 어? 유턴? 탁덜이 아니었네? 일단 버텨내고요. 자몽열매 발동됐고요. 상대는 이제 제가 무조건 교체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어라? 침바루? 자, 일단 명상 1stack 쌓겠습니다. 뭐 상대가 좋은 건 뭐 내구 정도일 건데 독침천발 귀엽죠? 이런 개 같은. 아, 독침천발 씨. 저 독걸확률 30%인데 진짜 개 짜증나네. 그리고 다시 마스카나예요. 이제 워그는 던져야지. 그리고 저거 스카프 아니면 머리띠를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위협이나 일단 쳐먹어봐. 속이기? 뭐야, 노멀 주얼이야? 아, 이러면 이 고개가 터지네. 이러면 원래는 스카프를 활용해서 이제 유턴으로 뺄라 그랬는데 교체를 하겠습니다. 얼음테라. 사실상 이제 이 히스이 미끄래곤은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농성이거든요. 그래서 뭐 트릭플라워 쓸 거야? 어쩔 건데 니가. 안따리 걸기? 잠깐만. 아, 나 진짜 안따리 걸기는 왜 이렇게 자주 보이는겨? 자, 그리고 안따리 걸기 버텨내고요. 잠자기. 이제 어쩔 건데 니가, 어? 니가 뭘 할 수 있냐고. 근데 이제 이러면은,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서 얼음에 또 약해졌다는 게 좀, 자, 그래도 농성을 써놔서 다행입니다. 요번에도 버티겠죠. 뭐 급소가 뜨는 불상사만 안 일어난다면 당연히 버텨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히스이 미끄래곤은 원종 미끄래곤과 다르게 방어력도 준수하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습니다. 1stack이라도 쌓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